그 공연 때 제가 멘트를 많이 안 하는데 한 곡이라도 더 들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제 그렇습니다. 자, 오늘 1년을 마감하는 마지막 공연입니다. 저와 함께 이 무대 위에서 지금까지 십수년을 같이 공연해주고 있는 우리 멤버들도 여러분께 마지막 한 해를 정리하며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과 인사와 안부를 여쭈는 게 온당하다고 생각을 해서 잠시 잠깐 멤버 개개인의 말씀 듣겠습니다. 우리 김경호 밴드의 마스터 기타리스트 김기헌!
즐거운 공연 되고 있으신지 궁금하네요. 올 한 해도 여러분들 덕분에 음악 정말 신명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남은 공연 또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에 위치하고 있는 또 한 명의 기타리스트 신용준!
안녕하세요. 식사들은 하셨나요? 저는 밥 먹고 뛰니까 지금 너무 속이 안 좋아요. 지금. 이제 공연이 이제 끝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laughs> 오늘 뒤풀이 때 어떤 음식을 먹는지 아직 몰라가지고 되게 기대가 되고, 제가 경호 형이 하시는 말씀 중에 되게 좋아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아직 멀었어.
할 일을 다 끝내놓고 마시는 술 맛이 최고다. <laughs> 저도 빨리 끝내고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밴드에서 든든하게 리듬 파트 기타리스트 가운데 베이스를 맡고 있는 베이시스트, 곧 내년 새해 1월 초에 새신랑이 될 베이시스트 신재호!
네, 안녕하세요. 베이스 치는 신재호입니다. 네, 올 한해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경호 형이 지금 소개해 주신 대로 2020년 유부클럽 1호입니다. 2호, 3호 있는데 여기 여자친구가 지금 와 있어요. 아내가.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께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허락만 해주시면 제가 한마디 전해도 될까요?
설마 그 지구롱을 하려고 그런 거야 지금?
네, 네, 맞습니다. 네, 그거 하려고 해요. 네. 내게 와줘서 정말 고맙고요. 그다음에 그대는 아직도 나를 설레게 합니다.
얘가 오늘 미쳤네 얘.
어느 날 우리 같은 날에 떠나기를 바랄게요. 사랑합니다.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자, 이런 시간 기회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박수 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렇게 제가 지금 말했던 것처럼 경호 형 노래 되게 사랑 노래 좋은 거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경호 형 노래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공연도 많이 찾아주십시오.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 웬만한 용기가 아니면 하기 쉬운 일은 아닌데 여자친구는 좀 쑥스러워하지 않을까? 좋아하실까? 어디 계신지 모르니까. <laughs> 오늘 신재호 씨가 1월달 1월 초에 그 다음에 바로 뒤에 키보드, 아름다운 소녀만 키보드를 맡고 있는 친구는 3월달에 또 새신랑이 돼. 오늘 이분도 잠시 잠깐 대기실에 들려 처음으로 얼굴을 뵀습니다만은 여자친구분이 와 계십니다. 곧 새 신부가 될 분이 와 계시는데 키보드 최재원!
안녕하세요. 김경호 밴드에서 키보드를 맡고 있는 최재현입니다. 사실 지금 제 여자친구가 어디 있는지 못 찾고 있어가지고. 네, 근데 뭐 저는 이따 따로 얘기할게요, 여자친구. <laughs> 아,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네. 누나 사랑해. 또 혼날 것 같은데. <laughs>
어딘지를 못 찾아.
남은 공연 재밌게 즐겨주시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못 찾나 봐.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집에 갔어 막.
감사합니다.
저희 팬들은 아시죠? 여기 밴드들 가운데서 저와 역사를 같이 한 그야말로 최고령의 저의 드럼을 맡고 있는 우리 사나이 드럼 원명호!
안녕하세요. 드럼 악명호입니다. 매년 초부터 이렇게 같이 밴드 생활을 하고 있는 동생들이 결혼을 해가지고 저도 덩달아서 너무 기쁘네요. <laughs> 네, 아무튼 다들 잘 행복하게 잘 살고 지혜도 그렇고 아무튼 여러분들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코러스를 맡고 있는 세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20대 88단 시대에 왔다가 지금은 어느덧 저와 함께 30대로 늙어가고 있습니다. 그저 아주 곱게 나이 들어가고 있는 우리 아이들이 자랑스럽기만 합니다. <laughs> 너무 멋진 사랑스러운 우리 코러스 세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유혜림!
안녕하세요. 김경호 밴드에서 코러스를 맡고 있는 유혜림이라고 합니다. <laughs> 올해도 크리스마스 이렇게 공연으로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내년에도 잘 같이 함께 해요, 꼭. <laughs> 그리고 연말 남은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새해 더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재호 군과 우리 최재훈 군에 이어서 이 친구는 2월 달에 새 신부가 될 <laughs> 김지예!
안녕하세요. 코러스 김지혜입니다. 올해 이제 2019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하고 건강한 2020년 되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마지막 인사 아이돌 같다. 자, 우리 코러스를 굳건히 받쳐주고 있고 또 우리 밴드의 행복 전도사 행복 바이러스 오경환!
안녕하십니까. 8년째 지금 코러스를 하고 있는 오경환이라고 합니다. <laughs> 처음에는 형님과 같이 한다고 했을 때, 야, 김경호 연예인하고 이제 하는구나 했는데, 테레비 나오면 이제 아는 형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그만큼 오래된 것 같고요. 아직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게 행복합니다. 내년도 더 공연이 많고 이렇게 다 좋은 일만 생겨가지고 내년도 이렇게 공연을 많이 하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두들 진심을 담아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걸 겁니다. 내년에도 이변이 없는 한 저희 밴드들은 사이가 좋아서 내년에도 싸우지 않고 열심히 우리가 하고 있는 길, 우리가 좋아하는 사랑하는 음악을 여러분께 펼쳐 보일 것입니다. 아울러 저희 김경호 밴드를 내년에도 많이 사랑해서 오늘 끝나는 순간까지 많은 박수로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이어서 곧바로 여러분의 희망곡 가겠습니다.